피드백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번 피드백은 S 데자뷰님이고요. 싸볼로 보내주셨어요. 데이지 커터 맥시멈 하나 보내주셨는데 이거를 심각하게 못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보내주셨네요. 20레벨은 이미 전곡 하드클을 했는데 19 전곡 하드클이 얘 때문에 안 된대요. 그리고 19, 20레벨을 전곡을 점수 순으로 배열하면은 데이지 커터가 제일 낫습니다. 이 정도로 데이지 커터 난민이라고 하시는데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. 너무 빨리 돌리는 것 같아요. 여기도 너무 빨리 돌려. 아, 이건 외우셔야죠. 그냥 많이 안 하신 것 같은데 이런 기본적인 것도 틀리신 것 같아요. 여기는 어려워서 이해가 가는데 이런 건 직각 위주로 많이 보세요. 여기 교차는요, 그냥 이렇게 막 번갈아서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그냥 한 손으로는 노브 처리하고 한 손으로 노트 처리하는 게 더 나을 거예요. 그렇게 막 지금 이분이 하셨던 방법대로 하시면은 헷갈려요. 그냥 아예 한 손으로는 노브 해버리고 한 손으로는 노트 해버리는 게 나아요.
여기도 교체하시는 게 낫고요. 여기 다시 볼게요. 여기거든요. 여기 교체하시는 게 좋아요. 교체하시는 게 훨씬 더 낫다. 오른손으로 건반을 치란 얘기죠. 영상을 봤고요. 많이 안 하신 것 같아요. 그냥 노브곡을 많이 안 하신 것 같아요. 그냥 데이지 커터뿐만 아니라 노브곡 다 하셔야 돼요. 이게 노브곡이 몇 개 안 되거든요. 근데 거기에 다 있어요. 그런 노브곡들 퍼펙작 하다 보면은 자기만의 팁이 생기거든요. 예를 들어서 뭐 빠른 직각, 뭐 하이에나 같은 거라든지, 아니면은 뭐 해피브 이런 삼각형 모양의 노브라든지, 아니면 뭐 아편 중력 뭐 이런 거라든지, 다 이제 자기만의 노하우가 생겨요. 이제 그런 거에 총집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, 데이지 커터가. 근데 데이지 커터 뭐 암기 구간도 안 되어 있으시고, 일단 노브도 전체적으로 빨리 돌리시고 이런 거 보면은 좀 노브를 많이 단련을 안 하셨다라는 게 딱 티가 나는 것 같고, 밑에서부터 노브곡 열심히 하시면은 많이 오르시지 않을까. 특히 후반부 그 직각 많이 나오는 부분도 많이 틀리시는데, 그러니까 이건 하이에나 같은 걸 안 하셔서 그렇거든요. 하이에나나 아편 중력 이런 걸 안 하셔서 그런 건데, 빨리 갔다가 오는 그런 것도 이제 하다 보면 늘거든요. 연습 많이 하시다 보면 느는데, 그런 노브 돌릴 때는 저는 이제 힘을 오히려 더 빼고 돌려요. 그래야 오히려 손가락이 더 잘 움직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만의 팁인데, 노브곡을 많이 하면은 자기만의 팁이 많이 생겨가지고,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네요. S 데자뷰님 피드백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덧없이 흩어지는 서로를 향한 그림자, 간절하게 찾아 헤맨 해답마저 절망으로.